이미경 슛 득점!
강력한 슛.
첫 득점 대한민국 이미경입니다.
네, 골망을 시원하게 가르고 있습니다.
네, 역시 힘들어 했었는데요. 오늘은 첫 번째 공격 잘 막았습니다. 리오니 슛 득점! 자, 역시 주장 리오니가 또 한 골 해줬습니다.
일본 선수 상태에서 보고 던지면 더 골을까지 연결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예, 속공으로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조수영. 자, 좋은 초반에 출발 보여주고 있습니다. 리오니. 자, 스카이 플레이 성공합니다.
아, 라이슈!
리오니와 이미경의 콤비 플레이입니다.
바로
곧바로 공격 전환. 리오니 노룩 패스 마무리 조하랑.
좋습니다. 타이밍을 맞춰가지고 좋아요.
리오니 좋아요.
주고 뜁니다.
뒤쪽 연결 속공 기회 우리 선수들이 더 많습니다.
달립니다.
그리고 리오니 이번엔 마무리 확실하게 합니다.
라이슈!
리오니 득점. 이미경 침투 들어 직접 해결하지 못했어요.
리바운드!
리바운드 슛 득점.
라이슈!
자, 7m 들어 놓칠 수 있는데 이걸 또 잡아서 득점까지 연결했다는 것 박수를 보내줘야 됩니다.
네. 네, 끝까지 따라 붙습니다.
예,
윤희 선수가 연결까지 한다면은 더 좋은
예, 좋은 장면들이 많이 나올 거예요.
또 새로운 작품이 되지 않을까 <laughs> 기대해 봅니다.
네, 강정호 감독이 대표팀 맡을 때마다 새로운 스타들이 많이 발굴이 됐잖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 신인들에게는 또 좋은 기회를 많이 주고 있기 때문에 또 한 명 빠졌습니다.
예, 수비 성공.
앞으로
자, 빠르게 갑니다. 골대 앞에서 신은주 득점.
슛! 신은주 선수 첫 득점이기 때문에
는 사실 우리보다 더 자주 먼저 사용을 했었습니다.
네, 그 가운데 윤희여 선수 완전 골키퍼를 속이고 득점까지 연결했습니다.
자, 리오니의 득점. 예, 네 번째 득점을 만들어냈어요. 6대 11. 자, 이게 좀 다른 위치였으면 수비도 많이 움직였을 텐데.
네.
다시 이미경 노룩 패스 그리고 스카이 플레이.
아, 라이슈! 핸드볼의 꽃인 스카이 플레이가 또 한 번 나와줬습니다.
예. 자, 우리 대표팀 그만큼 연습을 다시 만들면 됩니다. 하지만 패시브가 올라와 있습니다.
연결 바깥쪽 45도 슛!
자, 공간 보여요. 송지은 득점. 자, 순간적으로 그 공간을 잘 파고들었던. 자, 다시 1번입니다.
네, 좋습니다.
아, 잘 끊었어요. 골문이 비어있죠.
쉽게 안정적으로 네.
리오니가 가볍게 득점. 자, 이런 플레이들이 우리가 노려야 될 플레이입니다. 열어줍니다. 14대 9, 5골 차 시작하는 대한민국. 자, 또 한번 수비 좋아요.
네, 좋죠. 손수비
끊어냈고. 자, 이번에는 예, 또 안전하게 리오니 선수가 조준하며 득점, 연속 득점 리오니.
앞에 비어 있습니다.
자, 2017년 아시아 선수.
더 성숙해 보입니다.
예, 7m로 김선화 선수가 준비합니다. 이번 시즌 리그에서 7m를 많이 던졌던 김선화인데요. 깔끔하게 성공해냅니다. 첫 득점.
김선아 선수 역시 7m 드로우를 던질 때 좀 안정감 있는 수비진입니다.
예. 자, 우리가 또 개인기가 되니까요.
그렇죠.
자, 왼손 슛 득점. 자, 이번에 문수현 선수 같은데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습니다만. 자, 이번에 공격 이어집니다. 조금 이따가 기회 되면 설명을 해드리죠. 오펜스 파울.
네, 오펜스 파울 잘 짜줬죠.
자, 그리고 속공이에요.
속공까지 라슈.
신은주 슛골. 19대 10.
선수들이 많이 있군요.
네, 그리고 핸드볼을 너무 좋아합니다.
예. 예, 찬스요.
그렇지만 비었죠? 나이스!
김선화 확실하게 마무리합니다.
끝까지 골키퍼를 보고서 효과적인 공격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예, 신예 한국체대 3학년 문수현 선수에게 기회가 왔고요.
네, 좋습니다.
그대로 슛 득점.
나이스!
자, 이거는 줘야죠.
네, 이분 퇴장 당연한 결과입니다.
2분간 퇴장.
뒤에서 잡아 당겼기 때문에 이거는.
가 좀 있었습니다. 예, 핸드볼은 교체 상황을 교체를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만 정해진 위치에서 꼭 해야 됩니다.
네, 그리고 먼저 코트 안에 있던 선수가 바깥으로 나오고 코트 밖에 있던 선수가 들어가요.
예. 네.
그러니까 선수들은 부상이 있으면은 그게 큰 복병입니다.
예.
관리를 잘 해줘야지 됩니다, 스스로. 나이스.
자, 리오니 7m 드로우 성공합니다. 오늘 7번째 득점 리오니입니다. 대한민국의 캡틴 리오니.
지금 일본 대표팀 집중력도 떨어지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
네.
자, 이럴 때 우리가 확실하게 이렇게 득점을 해야죠.
나이스.
리오니 8번째 득점. 자, 리오니 선수가 완벽하게 카메타니입니다. 우리의 첫 출발, 도쿄올림픽을 위한 첫 출발인데요.
그쵸, 나이스.
출발이 좋아요. 선수가 다시 공격에 투입됐습니다.
이민경.
조수연 중거리 슛 득점!
나이스.
이 슛이 있는 선수라고 저희가 말씀을 드리고 싶었는데 드디어 보여주는군요.
네, 네, 해냈습니다.
웨이트나 겉으로 보기엔 상당히 비대해 보이지만 돌아서는 순간적인 움직임은 상당히 좋거든요.
그렇죠. 유럽 선수 피벗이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또 왜소한 체구라 제 옆에서 많이 득점을 하려고 제 옆으로 딱 붙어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잡으려고 그러면은 이 등치 때문에 제가 잡습니다.
예. 신은수 선수가 제일 많고 뭐 대학교 1학년 선수도 있고요. 정지인 선수.
네.
중거리 슛 송지은.
나이스! 수비자 앞선에서 빠져나요.
그렇죠. 자, 일단은 박준희 선수 7m 드로우 얻어낸 공 성공합니다. 박준희 득점. 자, 대표팀의 일본의 역습 윙으로 다시 한번 올라옵니다.
앞두고 아, 라스키!
막았어요. 김수영.
큰 신장으로서 아주 미래가 유망되는 선수입니다.
예. 중거리 슛 정지인인 것 같은데요.
아,
이게 또 주니어 대표팀이랑은 느낌이 다르거든요.
그렇습니까? 그렇죠.
예. 10골 차를 만드는 정지인 선수의 득점이었습니다. 자, 스카이 시도 막았어요.
아, 다이어 라스키!
또 한. 자, 얼마 남지 않은 시간 또 한 번 득점.
아, 김소라 선수 드디어 득점까지 연결이 됐네요.
예.